미자씨에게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들을 최대한 뜻깊게 보내세요. 지난번 녹화 마무리를 하는데 이 알림이 떴습니다. 현재 미자씨가 살아온 날은 백육십삼 일. 확실히 주변 심보다는 오래 살긴 했지만 그래도 역시 너무 갑작스럽고 아직 못다한 일들이 많은데 어떡하죠? 다른 건 다 포기해도 미자씨는 렌지 결혼식만큼은 보고 싶을 것 같거든요. 안 그래도 렌지 결혼식을 바로 내일 해버릴까 고민했었는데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당장 내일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엄마, 나랑 같이 사진 좀 찍을래? 와, 미자씨 되게 곱게 늙었다. 주름살도 거의 없고. 그 알림이 떴어도 오래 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렌지는 그런 알림이 떴다는 걸 꿈에도 모를 텐데 어, 지금 뭔가 <laughs> 한순간 한순간이 너무 아깝다.
Boy.
엄마, 엄마, 나랑 그 하늘 볼래? 엄마 우주비행사였잖아. 우주 얘기 좀 해줘.
Ayabla.
아유, 오늘따라 얘가 왜 이래.
Bobana.
아이, 보자, 보자.
In a print. Ooh, Kipipta.
엄마랑 있고 싶어서 그래. 어, 감정 생겼다. 아이, 그래. 가자, 가. 요 앞에 나가가지고 하늘 좀 보지 뭐. 어, 근데 이 심은 누구길래 집 앞에. 아이, 가세요, 가세요. 수상한 사람이 집 앞에 있어. 아무튼 오늘, <gasps> 헉! 오늘 하늘 되게 맑고 별도 엄청 떠 있거든요? 일 인칭으로 한번 봐보자. 그 렌즈로 해가지고.
Cabin.
어, 낭만적이다.
Nifta
엄마 쪽 봐봐, 엄마 쪽. 엄마. 아니, 미자씨가 이렇게 아직도 저 이렇게 정정한데. 엄마 좋아하는 우주야, 우주. 아, 엄마랑 시간 좀 많이 보낼걸. 자, 그리고 결혼식장도 얼른 예약해야겠어요. 내일 요 마을의 밤 이거 지워버리고, 어, 결혼 이벤트 추가하기. 결혼식, 그리고 이거는 정해져 있고, 들러리 주례 없이 꽃바구니 담당. 아, 맞다. 오늘이한테 이거 좀 부탁할 걸 그랬나? 아, 근데 급하게 하는 결혼식이니까 그냥 이거 없이 간단하게 할게요. 일단 가족들 부르고, 엘사 언니 부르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시어머니죠. 시어머니 부르고, 또 부를 만한 친구들, 중고등학교 친구들 부르면 될 것 같거든요. 아, 대학교 친구들도 있지. 태민이 부르고, 이기랑 아니야랑 오늘이. 오드리는 유아니까 잠깐 베이비시터가 보라고 하고, 프레들리랑 탈라, 이지. 와, 부를 사람 되게 많다. 렌즈가 진짜 인맥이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 친구 중에서 내가 까먹은 친구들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리엘 불러야죠. 아리엘. 부른 김에 산타마리아까지 <laughs> 부를까요? 친밀도가 이렇게 높은데? 요렇게 부르면 열세 명. 와, 진짜 많다.
그리고 활동으로는 딱히 뭐 없이 그냥 할게요. 그리고 제가 지정해 놓은 예복이랑 장소는 제가 지어놓은 데가 있는데 매그놀리아 산책로 여기거든요. 여기. 제가 지어놓은 데 여기다가 내일 좀 빨리 할까? 아침 예식으로? 아침 열 시 예식. 열 시 정도가 괜찮을 것 같다. 자, 결혼식 날 아침이 됐고요. 이제 더스티는 오늘 휴가를 냈고 또 가족들 욕구 관리도 다 해놨고 만반의 준비는 다 했는데 <laughs> 마음이 지금 너무 불안해요. 미자씨가 잘 버텨줘야 할 텐데. 아니, 설마 어제 알림 떴는데 오늘 바로 데려가진 않겠죠? 미자씨는 오늘도 그냥 평범하게 밥 먹고 설거지하고. 어, 한 시간 후에 결혼식이 시작되는데, 아, 그 다른 거는 못 해줘도 웨딩 케이크는 하나 사주자. 웨딩 케이크 구입하기. 제일 비싼 걸로 해. 우리 렌즈가 속물이니까. <laughs> 어, 흰색 바탕에 골드 장식이 들어간 삼 단. 어, 너무 좋은데요? 가격도 제일 비싼 거고. 아주 최고급 웨딩 케이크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요거를 가방에 챙겨가자. 됐어, 됐어. 엄마가 주는 선물. 자, 그리고 우리 로라는 아침부터 조금 떼를 쓰고 있어요. 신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애가 앉기 시작하니까 엄청 활발해졌는데 오늘 결혼식장에 데려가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눈치를 채고 떼놓고 가지 말라고 약간 떼를 부리는 건지. 어이, 표정 좀 봐. 아이고, 막 울어. 뭔가 눈치를 챘어. <laughs> 자, 그리고 더스티랑 렌즈는 오늘 상태도 괜찮고, 아이고, 아이고, 결혼식이라, 어머, 매력이 변경됨.
Ah, canoe.
더스티는 이제 그녀에게 끌리고 있습니다. 어머, 렌즈를 바라보는 저 눈빛. 아주 인꼬 부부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결혼식이라 더 그런가 봐. <laughs> 얼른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보고 싶다 이거지.
Buena soup.
그리고 로라는 미자씨가 아까 데려갔는데 어머, 목욕시키나 봐.
Soita Shibaye.
아이고, 로라야, 할머니가 목욕 깨끗하게 시켜줄 테니까 오늘은 그 오드리 오빠랑 어린이집 가자. 거기 가가지고 다른 친구도 만나고 오드리 오빠랑 좀 놀다가 와. 이제 십 분 남았거든요. 그 안에 목욕 끝낼 수 있을까? 미자씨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 <laughs> 아이고, 그래도 좋대. 할머니가 목욕시켜주니까 좋대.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다행히 딱 맞춰서 끝냈다.
어머, 어떡해? 지금 결혼식장 왔는데, 아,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아, 날씨가 왜 이래. 지금 제가 유아의 치트 모드도 없어가지고 날씨를 바꿔주지를 못해요. 아유, 어떡하냐, 이거? 에이, <laughs> 더스티. 아이, 망했다. 비가 오다니, 이런 날. 굉장히 당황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유, 뭐 어쩔 수 없죠. 비 오는 날 할 수밖에 없지 뭐. 제가 유튜브에서도 그 야외 결혼식을 비 오는 날 되게 멋지게 하신 분을 본 적이 있거든요. 뭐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자. 근데 막 엄청 흐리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하다 보면은 좀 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나저나 미자씨 어딨어? 어, 잠깐만. 미자씨 옷이 왜 이래? 아니, <laughs> 어, 아까 오드리, 아니 오드리래. 아까 로라 목욕시키면서 다 젖어가지고 급하게 가운만 입고 나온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 오공이, 아니 오공아, 이런 팔찌는 어디서 난 거야? 아니, 아니, 하, 그래, 오공이 패션 센스가 이 정도긴 해, 원래. 예전에 그 스리프트에서 산 옷도 그렇고. 아니, 근데 잠깐만요. 지금 엘사도 옷이, 엘사는, 아니, 이건 수술복이잖아. 애나타가 온 거는 아니지? 아니, 결혼식 복장이 왜 이렇게 망가져 버렸죠? 그래도 더스티 엄마는 잘 입고 왔는데. 아니, 친구들도 옷이, 아, 잠깐만. 이러면은 한번 싹, 일단 하객들 모일 때까지 일단 다 모인 다음에 옷을 한번 싹 고쳐줘야 되겠어요. 일단 좀 앉으시겠어요? 전부 다 자리에 비가 오지만 앉아주시고. 다른 친구들이 왔나 몰라. 이렇게 비어 보이지? 부른 사람이 열세 명인데. 그리고 그 뭐냐, 너희들은 여기 앞에 여기 서 있어야지. 다른 친구들이 안 왔다? 그 브래들리도 안 왔고. 잠깐만, 오늘에도 안 왔네? 좀 늦나? 오늘 학교 가서 그런가? 일단은 음, 케이크 여기다 놔두고, 케이크 이걸 꽂아야 될 거란 말이죠. 케이크 장식 어떤 걸로 해줄까? 아주 화려하게 해주고 싶은데 요런 로즈 골드 이런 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아, 안 되네. 톤이 안 맞네. 그럼 다른 거. 아니, 장식 못 바꾸나요? 낙장 불입이야? 어, 장식을 가방에 넣기. 가방에 넣기밖에 안 돼? 요것만 안 되나? 아, 안 되네. 그냥 이거 그냥 <laughs> 이대로 해야 되겠다. 이미 앉았는데 또 왔다 갔다 하기는 귀찮으니까. 자, 그리고 하객들 옷을, 어, 이제, 이제 막 오네. 에이, 얘들아, 늦었어, 늦었어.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아니, 근데 애들 왜 다 동아리복을 입고 왔어?
아, 나 놀리려고 그러는 거야, 뭐야. 렌즈가 이 동아리에서 약간 까였잖아요. 근데 브래들리도 이거 입고 왔고, 아까 보니까, 어, 산타마리아도 이거 입고 왔어요. 아리엘만 의리를 지켰네. 하여간 남자애들. 너도 이거 입고 왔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 탈라도 이제 왔나 봐요. 아, 야, 너도 내가 옷 갈아입혀줄게. 애들끼리 짰나봐, 진짜. 너는, 음, 정장이 썩 그렇게 멋진 게 없구나. 요거라도 입든지. <laughs> 아우, 됐다, 됐다. 이제 좀 볼만하네. 자, 그러면 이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보내기 심이인. 어, 더스티가 렌즈를 에스코트해서, 자, 입장할 테니까 이제 다 자리에 앉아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아우, 또 다 이렇게 서가지고 보네. <laughs> 비가 오지만 그래도 낭만적으로 비 맞으면서 <laughs> 이것도 뭐 하나의 추억이 될 수 있죠. 자, 입장을 했고 바로 그러면은 서약 교환하기, 서약과 키스 교환하기. 아유, 우산을 접었다가 펼쳤다가. <laughs> 더스티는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이 결혼식에 대해서 기대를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조금 속상한가 봐. <laughs> 그리고 이 결혼식을 바라보는 미자 씨의 표정. 미자 씨는 평온하네요. 아니, 아니, 약간 화가 났네. 왜 화가 났지? 친구들은 저쪽 뒤에서 딱 보고 있고, 엘사 언니도 뒤에서 이렇게 진지하게 보고 있고. 어, 오늘이는 야, 너 여기서 뭐 훔치면 안 된다. 이지랑 이기랑 탈라도 보고 있고. 어머, 오공이는 조금 마음이 그런가 봐. 동생 결혼하는 게.
Kunzit James.
하긴. 아, 근데 저도 마음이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오공이 <laughs> 결혼할 때는 막 웨딩 포토 찍어주고 막 되게 여러 가지를 했던 것 같은데, 렌지 결혼식은 뭔가 좀 그냥 후다닥 해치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Renuk.
<laughs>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잖아. 아, 예쁘다 그래도. <laughs> 아, 이 포즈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어, 비가 그쳤다? 어, 비 그쳤어요. 너무 좋다. 어, 저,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네 그렇게 퇴장하면 안 돼. <laughs> 어, 아니, 이거 퇴장하기 전에 요거 한번 해보려고요. 엄마한테 건배사 요청을 한번 해보려고. 미자 씨한테 건배사 요청도 하고, 너네 둘은 여기 있어야 돼.
건배사 요청한다고 하니까 손님들도 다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laughs>
In a pretty.
엄마가 대표로 건배사 해줘. 원래는 주례를 부탁하고 싶었는데 너무 부담스러울까봐 건배사만. 자, 미자씨가 잔을 들고
Vanessa.
어라?
Lenji Vanessa.
<laughs> 어랍쇼. 아니야만 되게 진지하게 <laughs> 받아주네요. 잠깐만, 렌즈 어디 갔죠?
Bahira.
렌즈야! <laughs> 이 결혼식에 불만이 있는 건 아니겠지? 렌즈가 속물이잖아요. <laughs> 하고 좀 너무 좀 난장판이어가지고 그러나? <laughs> 아이, 그래도 케이크는 최고급으로 샀거든. 요거 같이 자르자. 어, 예식 활동으로 이거 케이크 자르기가 있지 않아요? 케이크 자르기? 잠깐만. <laughs> 이거 안 되나? 아, 뭐야. 장식을 제거해야 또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좀 복잡하네. 이거 괜히 했다. 가방에 일단 넣고 그 다음에 어, 아니, 결혼식은 항상 해도 해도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다.
Tuga.
오렌지와 케이크 자르기. 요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그 손님들, 어머, 오공이랑 엘사는 지금 어머 어머 <laughs> 서로 둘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데요, 지금.
Fun Penosa.
애들아, <laughs> 집중 좀 해줘. 자, 이 어수선한 틈을 타서
Go. Ah. Ah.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네. 난장판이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원래 결혼식이 뭐 그렇지 뭐. 자, 케이크를 자른 거야? 오잉? <laughs> 어, 잠깐만요. 언제 잘랐죠? 나 못 봤는데. 어, 그 먹여주는 것도 있잖아요. 요거 하나 하지 뭐. 바로 먹지 말고 먹여주는 것도 하나 하자. <laughs> 어, 참. 어디가? <laughs> 어디가? 여기서 몰래 먹여주려고?
Trabamu.
<laughs> 부끄러운가? 아, 그래도 모션은 참 이쁘다. 렌지야, 너도 먹여줘야지. 아, 어디가? 어우, 어수선해. 결혼식 어렵다. 많이 해봐서 이제 <laughs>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유. 그래도 케이크 큰 걸 사길 잘했어요. 인원이 이렇게 많으니까 한 조각씩 다 먹으려면 이렇게 크게 하는 게 맞았어. 아, 렌지야! 아이고, 아니, 지금 네가 제일 어수선해. 축가가 없어서 심통이 났나? 그래, 어디 한번 해봐, 그럼.
아니, 자리 깔아주니까 안 하는 건 또 뭔데. 여러분, 다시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시고. 그래도 비라도 그쳤으니 뭐 어때요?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 얘 알렉산더면 오공이 친구잖아요. 초대하지 않았는데 왔다. 아니, 렌즈랑도 꽤 친했었거든요? 어, 그러더니 그냥 또 가네? 봤으니 됐다 이건가? <laughs> 아니, 그리고 외부인이, 외부인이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가세요, 가세요. 이 예식장 인기가 많나 봐요. 다들 예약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오네. 자, 드디어 앉혔고요. 자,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결혼식 항상 할 때마다, 항상 할 때마다 너무 힘들다. <laughs> 자, 그래도 입퇴장은 제대로 했으니까. <laughs> 그래도 비 올 때 들어가서 비 그칠 때 나오네요. 음, 그래도 이쁘긴 하다. 자, 이렇게 렌즈의 결혼식이 끝났습니다. 뭐 그러면 이렇게 많은 인원이 모인 것도 이번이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은데 그 단체 사진이라도 한 방 찍을까요? 와, 오늘 하객 진짜 역대급이긴 했다. 아니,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 다 렌즈의 인생에서 다 중요했던 친구들이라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아니, 그나저나 오공이는 앞에 안 보고 엄마 보고 있어? 그래, 엄마 많이 봐둬. 탈라도 딴 데 보고 있었네. 아, 뭐 대학 친구 중에 마음에 드는 친구라도 생긴 걸까요? <laughs> 자, 아무튼 요렇게 찰칵. 자, 결혼식을 후다닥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렌즈의 버킷리스트를 보면 결혼해야겠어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지고 지역사회에 환원하고 싶어 이게 새로 생겼어요. 아니, 렌지 성격을 생각해 봤을 때 약간 좀 있어 보이고 싶어서 기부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뭐 나름 속물 특성이 긍정적으로 발현하는 것 같아요. 뭐 기부가 그렇게 거룩할 필요는 없지. 미자씨 것도 한번 봐볼까요? 미자씨는 최고의 요리를 만들고 싶어랑 가장 높은 야망을 달성할 거야. 열 가지 기술에서 레벨 오 이상 되기. 아, 역시 미자씨는 남달라. 이 나이에도 향상심이 있어. 더스티도 한번 봐볼까요? 뭐야, 하나 생겼네? 아이를 하나 더 낳고 싶어? 아, <laughs> 얘 둘째 생각하네?
요거는, 음, 앞으로 차차 생각해 보는 걸로 하고. 어머, 그 더스틴의 아빠한테 <laughs> 문자가 왔어요. 유령이긴 하시지만 아무튼 결혼 축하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아무튼 그 렌지 거 이 가족 모임을 갖자라는 것도 있고 미자 씨가 최고의 요리를 만들고 싶어 하는 것도 있으니까 오늘 결혼식도 했잖아요. 그리고 미자 씨도 사실 <laughs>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빠네 가족들을 불러서 맛있는 거를 먹으면 어떨까. 약간 피로연처럼. 그러니까 렌즈가 한번 주최를 한번 해봐. 이벤트 추가해가지고 요 가족 상봉회 이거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말하는 거 맞겠지? 요거를 열어가지고 주최자는 렌즈랑 더스티가 하는 걸로 하고 손님은 엄마랑 그리고 오빠 그리고 엘사 언니, 로라도 당연히 와야 되고 오드리도 와. 오드리. 어, 오드리 컸나 본데요? 큰 거 모습도 좀 보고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시어머니 다이나까지 요렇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양가가 모이는 자리인 거죠. 요렇게 지금, 지금 당장 하면 되겠다. 결혼식 끝나고 저희 집에서 모이실게요. <laughs> 자, 그러면 미자 씨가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까요? 지금 미자 씨가 요리 기술이 가장 높은 거니까 제일 비싸고 제일 맛있는 거 기술 십에서 뭐야? 아, 오븐이 없어가지고 이런 게 안 되는구나. 아, 십짜리는 다 오븐이 필요하네. 그러면 요걸로 하면 되겠어요. Bangers and mash. 요거 팔 인분. 요렇게 하면 되겠다. 미자 씨가 음식 만들고, 어, 이제 다 오셨네. 어머, 어머님. 옷을 멋지게 차려입고 <laughs> 오셨네요. 자, 들어오시고, 오드리랑, 아, 맞다. 오늘이를 안 불렀네. 아, 근데 오늘이는 지금 <laughs> 친구랑 노는 게 더 재미있을 나이라서, 어, 렌즈한테 전화 온다. 어, 이지한테 전화 왔어요. 이게 직업 권유 전화이긴 하지만 그냥 이지가 자기 근황을 알려주는 것 같아. 나 이번에 퇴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는 게 아닐까? 자, 그리고 또, 어, 손님에게 와줘서 고맙다고 하기. 이거 골드 등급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머님한테 가가지고 와줘서 고맙다고 하고, 그리고 보니까, 아까 보니까 무슨 가족 이런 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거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토론하기. 이런 거 얘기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앞으로 자주 이렇게 모이자. 그리고 더스티도, 더스티도 들어와서 오공이 형한테 인사 좀 해.
Dag dag.
가족의 장래 계획? 어, 잠깐만. 형님, 저 사실 둘째가 갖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아니, 그나저나 다른 식구들은요?
Gaba.
그냥 부를까? 엘사 언니 이제 왔고. 오늘이, 아, 오늘이 그냥 따로 부를까? <laughs> 오늘아, 오늘이가 아마 친구를 만나러 간 것 같긴 한데 그러지 말고 고모 집에 와. 여기 다 모였어. 그리고 음, 사진도 찍고 사진도 공유하고 어, 식사하라고 부르고 이런 걸 하면 되나 본데요.
Boisa. Sla Nagar. Uh, uh.
어, 그러면 오공아, 미자씨, 미자씨, 오공이랑도 사진 한번 찍는 게 어때? 렌지랑은 어제 찍었잖아요. 함께 사진 찍기. 오공이랑 같이 한 방 또 찍어. 오공이가 섭섭해 하겠다.
Go way back.
자, 오늘이도 올 거고요. 오드리도 어, 왔다는데? 아이고, <laughs> 너 집에서 걸어오고 있었구나. 아이고, 아니 근데 오드리 되게 잘 컸다. 어, 잘생기게 컸는데요? 아니, 유전자를 아주 좋은 것만 쏙쏙 딱, 어? 받아가지고. 오, 야, 오공아, 너 성공했다. 어, 오늘이도 왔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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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다 모였으면 이제 밥 먹자, 밥 먹자. 미자씨가, 어, 식사하라고 하기 전에 이거 하면 되겠다. 인생 최고의 요리. 근데 맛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우와. 가족들을 위해 만든 요리야말로 내 인생 최고의 요리지. 내가 오늘 아주 최선을 다해서 만든 거거든. 자, 식사하라고 부르기. 와서 얼른 드세요. <laughs> 사돈댁도 와서 드시고.
Barao.
어, 오드리 왔어. <laughs> 아유, 세상에. 아, 진짜 오드리 봐도 봐도 신기하네. 너무 잘생겨가지고. 야, 너 진짜 많이 컸다. 애기였는데. 뭐 같이 안 살아도 관계성이 생기나 봐요. 어머, 오드리가 고모랑 친해지고 싶나 봐. 아, 얘 특성은 어떻게 컸을까? <gasps> 어머, 특성 봐. 연습은 완벽함의 아버지. 아니, 이렇게 바르게 컸어?
Nork.
자, 그리고 시어머님한테도 우리 로라를 보여드려야겠죠? 오늘 이 모임 하길 잘했다, 진짜. 아유, 먼저 찾아뵀어야 했는데 결혼식을 급하게 하느라고 이제서야 보여드리네요. 앞으로 손녀 보러 종종 놀러 오세요. 자, 그럼 오늘 모임은 여기까지. 자, 요렇게 해서 렌지의 버킷리스트까지. 어? 아니, 렌지는 근데 하나 없어지면 하나가 바로 생겨요. 호숫가 놀이공원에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카퍼데일 쪽으로 가고 싶나 봐. 거기 놀이공원이 가고 싶나 봐. 거기가 이제 더스티랑의 어떤 추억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가보고 싶은 게 아닐까. 지금 신혼여행을 못 가서 그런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무슨 보상이 들어왔대요. 아, 이 액자를 가족 상봉의 보상으로 주는구나. 아니, 근데 이거 안 들어가던데, 사진이. 요거 말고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는데, 아니 근데 안 들어가. 이게 사진이 안 맞아요. 어, 내가 팔아버렸나? 아니요, 잠깐만요. 팔지 않고 가지고는 있어 볼게요. 음, 나중에 또 버그가 고쳐질 수도 있으니까.
어, 미자씨 어딨지? 안 보이면 너무 불안해 지금. 아, 여기 있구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이런 표정으로 아련하게 어? 보고 있는 거야? 아니야, 오늘 아니잖아. 그지? 아니지? 어, 뭔가 마음이 되게 찌-, 되게 찡하다. 미자씨가 지금 욕구가 좋으니까 마지막 버킷리스트라도 한번 들어줘 볼까요? 앉아가지고 원래 글쓰기를 하고 있었잖아. 책 출간을 거의 포기했었는데 한번 써볼까? 지금이라도 빨리? 어, 운동법 안내서를 쓸 수가 있네요, 이거를. 요리책도 일종의 안내서이긴 하니까 요걸로라도 <laughs> 한번 써볼까요? 이게 읽으면 활기찬 무드렛을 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내 인생 최고의 요리대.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미자씨와의 이별을 생각하면 좀 막막하긴 한데 그래도 미자씨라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을까.